조선은 오랜 시간 동안 균열 위에 서 있는 나라였다. 누구도 그 균열을 바로 보려 하지 않았고, 누구도 그것을 메우지 않았다. 겉으로는 고층 빌딩이 솟아오르고 경제 성장이 계속된다고 선전했지만 그 아래에 사는 사람들의 삶은 갈수록 얇아지고 갈라졌다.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지 못했고 자영업자들은 하루를 버티는데 전부를 쏟아야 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졌다. 조선의 수도 안타성에는 뉴스보다 사라지는 가게의 간판이 더 빠르게 흘렀다. 그 혼란의 시기에 조선의 대통령이 된 인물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리짜이밍. 많은 이들은 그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단순히 새로운 리더가 등장했다고만 생각했다. 그러나 실제로는 조선이 완전히 다른 체제로 넘어가기 시작한 첫 순간이었다. 아무도 몰랐지만 조선의 미래는 이미 그의 손에서 그림처럼 그려져 있었다. 1단계. 불만이 쌓인 조선 그리고 리짜이밍의 침묵. 리짜이밍은 대통령에 취임했을 때 아무런 격한 개혁을 들고 나오지 않았다. 그는 말보다 침묵을 선택했다. 국민들은 그 침묵 속에서 희망을 보았다. 기존 지도자들과 달리 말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진실해 보였다. 하지만 그는 지켜보고 있었다. 서민이 무너지는 속도, 중산층이 붕괴하는 구조, 대기업 중심의 경제와 지역 몰락. 리짜이밍은 국민이 느끼는 고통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고, 그 고통은 새로운 체제를 원하는 시작점이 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2단계. 조용한 담론의 등장. 취임 몇 달 후 대통령 직속 연구 모임이 하나 생겼다. 국가공존위원회. 이 조직은 경제 불평등과 지역 붕괴를 연구한다는 명목으로 만들어졌지만 사실상 리짜이밍의 사상을 정리하는 두뇌 그룹이었다. 이들은 매주 보고서를 공개했다. 보고서는 중립적이고 사실적이었다. 하지만 그 결론은 항상 어디론가 수렴하는 방향을 갖고 있었다. 개인의 자유가 아닌 공동의 이익, 개별 기업이 아닌 국가가 운영하는 자원, 개인 경쟁이 아닌 공동노동. 서서히 사람들은 기존 체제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고 믿기 시작했다. 3단계. 공산주의 사상을 직접 말하지 않는 전략. 리짜이밍은 한 번도 공산주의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다. 그는 대신 이렇게 말했다. 조선은 모두가 안전해야 오래간다.
국가가 자원을 나눠야 국민이 버틸 수 있다. 그는 말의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 누구도 불편하게 만들지 않았다. 하지만 한 문장 한 문장이 기존 자유시장 체제를 약하게 만들고 있었다. 그의 언어는 서서히 사람들의 사고를 재편했다. 그도 알았다. 사상은 설명보다 분위기로 퍼지는 법이라는 것을. 4단계. 사회 기반 장악. 리짜이밍은 민간 복지단체를 국가가 흡수하는 정책을 내놓았다. 무료 급식센터, 청년 주거 지원, 의료비 절감 프로그램. 이 모든 것은 국민들에게 큰 도움을 주었다. 사람들은 말했다. 이 나라를 진짜 돌보는 사람은 리짜이밍 뿐이라고. 그러나 뒤에 숨겨진 핵심은 민간 영역의 국가 종속, 복지망을 통한 대중의존. 국민이 국가에 기대면 기대할수록 국가 권력은 더욱 커졌다. 그 권력의 중심에는 리짜이밍이 있었다. 5단계. 미디어의 재편. 언론은 처음엔 리짜이밍을 의심했다. 하지만 정부는 언론을 적으로 삼지 않았다. 리짜이밍은 정확히 알고 있었다. 적과 싸우면 적을 만든다는 사실을. 그는 언론사에 국가 지원 프로그램을 열었다. 재정난 언론사의 지원금, 공영미디어 확대, 사실 검증이라는 이름의 보도 심사. 언론은 점점 정부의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국가가 주도해야 한다. 공동체의 이익이 우선이다. 부의 재분배가 필요하다. 누구도 이것이 사상의 변화를 의미하는지 알아채지 못했다. 6단계. 경제체계의 서서히 변화. 리짜이밍 정부는 대기업의 토지와 설비 일부를 국가에 귀속시키는 조례를 발표했다. 표면적인 이유는 국민 고용 안정이었다. 사람들은 환호했다. 고용이 보장되니 안정이 찾아왔다. 하지만 한 가지가 바뀌었다. 대기업의 의사결정권이 점점 국가로 넘어갔다. 국가가 산업을 조절하기 시작했다. 시장경제는 그대로 남았다고 정부는 말했다. 그러나 시장은 이미 국가의 손바닥 위에 들어가 있었다. 7단계. 위기와 배급 체계의 등장. 조선의 거대한 경제 충격이 닥쳤다. 곡물 수입 차질, 물가 폭등, 식품 부족. 정부는 빠르게 움직였다. 대통령 리짜이밍은 조선 역사상 첫 국가 배급 체계를 가동했다. 국민들은 이 조치를 적극 지지했다.
배급센터에는 그의 초상화는 없었지만 물류동선, 배급 설계, 가용자원 계산 모두 리짜이밍이 설계한 시스템이었다. 국민은 국가의 배급 없이는 살아갈 수 없게 되었다. 8단계 공동생산의 도입. 리짜이밍은 새로운 노동정책을 발표했다. 생산은 개인의 몫이 아니라 사회의 몫이어야 한다는 원칙이었다. 공장에서 벌어들인 이익은 근로자와 국가에 직접 분배되기 시작했다. 개인의 성과보다 집단의 성과가 중요해졌고 조선의 기업들은 공동체 기업으로 전환되었다. 사람들은 느끼지 못했다. 이 구조는 사실상 공산주의 생산 모델의 초기 형태라는 것을. 그저 삶이 안정되니 만족할 뿐이었다. 9단계 사상의 공식화. 몇 년이 흐르자 조선의 교육과정도 바뀌었다. 학생들에게 공동체의 역사, 협력의 가치, 국가가 자원을 관리해야 하는 이유, 이런 교과서가 보급되었다. 사람들은 리짜이밍의 정책이 자연스럽고 옳다고 느끼게 되었다. 새로운 세대는 태어나면서부터 개인이 아닌 사회가 중심이라는 사고를 배우고 있었다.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더 나은 조선을 선택했다. 서로를 위한 조선을. 모두가 같은 숨을 쉬는 조선을. 이 말은 곧 국가의 철학이 되었고, 국가의 철학은 곧 체제의 정체성이 되었다. 10단계. 조선의 완전한 체제 변환 그리고 리짜이밍의 조용한 미소. 마침내 새로운 헌법이 만들어졌다. 주요 산업은 국가 공동 소유, 토지는 사회자산, 부의 상한제, 필수 물자는 국가 공급, 노동 배치제도. 조선은 이제 공산주의 체제와 거의 다름없는 국가가 되었다. 그러나 그 전환은 혁명이나 폭력이 아닌 리짜이밍의 조용한 전략에 의해 부드럽게 이루어졌다. 국민은 자유를 일부 잃었지만 안정을 얻었다고 믿었다. 밤이 깊은 궁궐 집무실에서 리짜이밍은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는 한 번도 강요하지 않았다. 사상이라는 씨앗은 억지로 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단지 국민이 불안해할 때 손을 내밀었고 국민이 의지할 곳이 필요할 때 그 자리에 있었으며 국가가 중심이 되는 세상을 충분히 보여주었을 뿐이었다. 그리고 결국 조선은 그가 그려놓은 그림 속으로 걸어들어왔다. 조선은 이제 리짜이밍이 만든 체제 속에서 움직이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다. 설명할 필요가 없었다. 이미 모든 것이 그의 언어로 재구성되었기 때문이다.